아니요, 재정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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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정비. 아니, 기름이 여기 많은데 왜 안 돼? 안 돼, 얘들아 힘내. 먼저 밀떡부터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어떻게 올리지? 오! 이미 많이 달궈져 있어가지고
이게?
미리 식용유를 뿌려놨는데요. 양념이 있어서 탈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응? 변화가 없어요. 근데 크로플 할 때 이런 소리가 나진 않아. 해볼까? 그치? 전혀. 이게 더 완전 녹아야 되는데? 그치?
음.
한참 한 3분 이상 지난 것 같은데? 볼까? 오, 좀, 이어졌지?
오, 얼추
이렇게 녹아가지고.
닫아주세요.
좀 해야 될 것 같아. 한 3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오!
오,
근데 빵 같아!
그러게.
빵 비주얼이야.
근데 연결이 안 된다.
그러게. 된 건가? 아, 연결이 안 됐다. 이게 더 눌려야 될 것 같아. 맛있는 냄새 난다? 열어볼까?
오,
오, 좀 더 맛있어졌어. 헉, 근데 안 붙는다.
안 붙어? 어?
살려보고 싶다.
조심해.
오!
오,
한번 먹어볼게요. 되게, 아니, 빵 같다.
그니까,
빵의 결인데?
그니까.
신기해. 난 이 바삭한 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진짜 떡꼬치 같아. 겉이 진짜 바삭하고 호불호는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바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크로플도 사실 바로 먹는 거랑 좀 식은 다음에 먹는 거랑 차이가 있으니까. 됐나?
7, 8분 지났어. 열어볼게.
제발. 탔어? 오, 붙었다.
붙었다. 옮겨 담을게. 와, 이게 모양이 좀 괜찮은 것 같아. 어? 아, 아. 이것도 떼놓을걸. 느낌 있는데?
오,
<laughs> 이렇게. 잘라볼게. 떡꼬치 같은 느낌이야.
그러네.
응. 떡꼬치 맛. 떡꼬치보다 더 많이 튀겨진 느낌? 맛있어. 담가서 먹을까? 역시 양념이 많아야지. 근데 우리가 좀 많이 구워서 그런지 겉이 조금 딱딱한 부분이 좀 많은 느낌? 우리가 그런 유튜브에서 와플 기계로 떡 찍어내는 영상을 많이 봤잖아. 밀떡이라서 그런지 영상에서 본 것처럼 그렇게 되진 않았던 것 같아. 네? 그건 아마도 밀떡이기 때문에 이 탄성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쌀떡으로 하면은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되지 않을까? 쌀떡은 우리 할매 떡볶이 성신여대점에서 준비했습니다. 우와. 근데 이게 이미 두꺼워서
그러니까.
안 잠겨. 우와, 이만큼 떴어.
화가 많이 났어.
<laughs> 무서워. 열어볼게. 아니야, 재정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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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정비. 아, 망한 느낌. 와.
아,
우와, 점점 눌려지고 있어.
얼추 돼가는데?
그냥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지? 한번 눌러볼까?
응.
너무 자주 연하 우리?
오.
근데 그만해도 될 것 같아.
응. 빼도 될 것 같아.
그치? 배추 다 뜯어진 것 같아. 네, 집게가 없어서. 볼까?
음.
오, 좋은 생각이야.
오.
짜잔. 껴서 잘라볼게. 말랑말랑하다. 뜨거워. 바삭함과 쫄깃함이 같이 느껴져. 뜨거워. 됐다. 이거
우와.
완전 보여?
보여줘. 오.
완전 이거 봐.
미쳤다.
응, 맛있을 것 같아. 하고 먹어볼게. 잘라놓은 거? 궁금해, 진짜. 밀떡보다 훨씬 괜찮아. 진짜? 밀떡은 너무 좀 딱딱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는 겉은 적당히 바삭하면서 안이 너무 쫄깃쫄깃해. 진짜 떡 같아. 아까는 빵이랑 과자 같은 느낌이었다면 이거는 떡 같은 느낌? 그냥 먹고 남은 떡볶이 나중에 영상 많이 보면서 나는 저렇게 안 될 것 같은데? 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생각했는데 처음에 살짝 열어봤을 때 똑같은 비주얼이어서 아, 나도 똑같구나, 망했구나 했는데 그래도 우리가 조금씩 보면서 계속 위치 조정해주고 기름도 뿌려가면서 그래도 나름 괜찮은 비주얼을 만든 것 같아. 밀떡보다는 쌀떡.